안녕하세요. 클래식 모터에 다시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기다려온 2025년형 기아 카니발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모델은 패밀리 밴의 개념을 완전히 새롭게 정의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실용성과 편안함, 그리고 디자인까지 모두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모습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럼 외관부터 차근차근 살펴보겠습니다. 2025 기아 카니발의 외관은 이전 세대보다 훨씬 세련되고 고급스럽습니다. 전면부의 대형 그릴은 기아의 새로운 패밀리룩을 반영하면서도 SUV 같은 강인함을 보여줍니다. 헤드라이트는 얇고 날렵하게 디자인되어 있으며 주간 주행등은 수직으로 배치되어 독특한 인상을 줍니다. 범퍼 하단의 공기흡입구와 크롬 장식은 차량의 볼륨감을 더욱 강조합니다. 측면 라인은 길고 매끈하며 크롬 라인이 창문을 따라 길게 이어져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특히 휠 디자인이 바뀌었는데 트림에 따라 17인치부터 19인치까지 다양한 옵션을 제공하며 스포티한 인상을 더합니다. 후면부는 수평형 LED tail lamp가 연결되어 있고 중앙의 기아 엠블럼 아래로 카니발 레터링이 새겨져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미니밴이라기보다는 프리미엄 SUV를 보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2025 카니발의 인테리어는 한마디로 프리미엄 라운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운전석에 앉으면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것은 12.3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12.3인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하나로 이어진 파노라마 디스플레이입니다. 이 대형 화면은 최신 기아 커넥트 시스템을 지원하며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도 기본 탑재되어 있습니다. 센터 콘솔은 간결하면서도 고급스럽게 디자인되었고 전자식 기어 다이얼이 적용되어 조작감이 훨씬 세련되었습니다. 무선 충전 패드, USB-C 포트, 그리고 넉넉한 수납 공간도 잘 배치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열은 이 차량의 하이라이트 중 하나입니다. 프레스티지 이상 트림에서는 독립형 리클라이닝 시트가 적용되어 마치 비즈니스 클래스 좌석에 앉은 듯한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시트는 전동으로 조절 가능하며 열선과 통풍 기능도 지원됩니다. 2열 중앙에는 접이식 테이블과 컵홀더가 있어 장거리 주행 시에도 편리합니다. 세 번째 열 역시 공간이 충분하며 어린이뿐 아니라 성인도 불편함 없이 앉을 수 있습니다. 시트를 접으면 완전히 평평한 적재 공간이 만들어져 캠핑 장비나 대형 짐을 싣기에도 좋습니다. 트렁크 용량은 기본 1139리터에서 최대 4100리터까지 확장됩니다.
소재와 마감도 한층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인조가죽의 질감이 매우 부드럽고 도어 trim과 대시보드에 적용된 우드 패턴은 고급 세단을 연상시킵니다. 실내 조명은 ambient light로 구성되어 있어 야간 주행 시 더욱 아늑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이제 퍼포먼스를 살펴보겠습니다. 2025 기아 카니발은 다양한 powertrain을 제공합니다. 기본 모델에는 2.5리터 가솔린 터보 엔진이 탑재되어 최고 출력 290마력, 최대 토크 43kgm의 성능을 발휘합니다. 8단 자동 변속기와 조합되어 부드럽고 즉각적인 가속을 보여줍니다. 연비는 복합 기준 약 9.5km/l 정도로 이 크기의 미니밴치고는 효율적인 편입니다. 디젤 모델은 2.2리터 스마트 스트림 엔진이 적용되어 정숙성과 경제성을 동시에 잡았습니다. 또한 이번에 새롭게 추가된 하이브리드 모델이 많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1.6리터 터보 하이브리드 시스템은 합산 출력 230마력을 내며 복합연비는 약 13km/l 수준입니다. 정차 시 엔진이 완전히 꺼지고 전기모터로 출발하기 때문에 도심 주행에서 매우 조용하고 부드럽습니다. 승차감 역시 이전 세대보다 훨씬 향상되었습니다. 새롭게 세팅된 서스펜션은 노면 충격을 잘 흡수하면서도 차체의 흔들림을 최소화했습니다. 코너링 시에도 안정감이 뛰어나며 고속 주행에서도 흔들림이 거의 없습니다. 실내 정숙성은 동급 최고 수준입니다. 두꺼운 차음 유리와 차체 방음재 덕분에 엔진음이나 풍절음이 거의 들리지 않습니다. 안전 및 편의 사양도 대폭 강화되었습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선 유지 보조, 후측방 충돌 경고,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고속도로 주행 보조 등 최신 ADAS 시스템이 기본 또는 선택 사양으로 탑재됩니다. 또한 360도 surround view 모니터와 후방 교차 충돌 경고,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기능도 지원되어 주차가 훨씬 쉬워졌습니다. 가격은 trim에 따라 다릅니다. 국내 기준으로 가솔린 모델은 약 3,800만 원부터 시작하며 상위 trim은 5천만 원대 중반까지 올라갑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약 4,500만 원부터 시작할 것으로 예상되며 디젤 모델은 비슷한 수준에서 형성될 것으로 보입니다. 북미 시장에서는 LX, EX, SX, SX 프레스티지 trim으로 구성되며 약 38,000달러에서 52,000달러 사이의 가격대를 형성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종합적으로 보면 2025년형 기아 카니발은 단순한 패밀리 밴이 아니라 프리미엄 패밀리 SUV에 가까운 모델로 진화했습니다. 디자인은 더욱 세련되고 실내는 고급스럽고 안락하며 주행 성능도 만족스러운 수준입니다. 특히 하이브리드 모델의 추가로 선택의 폭이 넓어졌다는 점은 큰 장점입니다. 가족 단위로 장거리 여행이나 캠핑을 자주 다니는 분들에게는 이보다 더 완벽한 차량을 찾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넓은 실내 공간, 다양한 편의 장비, 그리고 뛰어난 안전 시스템까지 모두 갖춘 차, 이것이 바로 2025 기아 카니발의 진정한 매력입니다. 오늘 클래식 모터에서 준비한 2025 기아 카니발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최신 모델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